K-POP 센세이션을 일으킨 걸그룹 뉴진스, 그리고 뉴진스 맘이라 불리며 멤버들과 깊은 교감을 나눠온 민희진 전 어도어 대표. 이들의 관계가 모회사 하이브와의 경영권 분쟁으로 파국을 맞이한 이후 결국 뉴진스 멤버들이 소속사 어도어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하는 충격적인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뉴진스 멤버들은 소속사와의 신뢰관계가 파탄났다며 전속계약 해지를 통보했습니다. 하이브의 아일릿 표절 논란, 음반 밀어내기 의혹, 그리고 무엇보다 민희진 대표의 해임으로 인한 프로듀싱 공백 등 10가지에 가까운 사유를 들며 어도어가 계약상 의무를 위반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모두가 숨죽여 지켜본 1심 법원의 판단. 그 결과는 뉴진스의 완패였습니다. 서울중앙지방법원은 10월 30일 어도어와 뉴진스가 체결한 전속계약은 유효하다며 어도어 측의 손을 들어주었습니다. 민희진 대표가 없는 어도어는 의미가 없다고 외쳤던 뉴진스. 그런데 법원은 왜 이들의 주장을 받아들이지 않았을까요?